손님이 언제 오시지?
탈출한 후 레이븐을 구한다.
거의 다 끝나가는 시간인데.
사이보그 아기 타이탄 구해줘.
어, 안녕하세요. 무슨 머리 하러 오셨어요?
저 여기서 하고 싶은 그냥 간단한 머리.
아, 네.
왜들 저래?
몰라.
고무줄 3개만
어, 그래 맞아.
난 알 수 있었지.
이 방법이 있었지. <laughs>
저 최대한 예쁘게 해볼게요.
다들 괜찮아? 다들 제정신이야? 맞아?
그건 무슨 뜻으로 한 말이야?
몰라서 물어? 이거 너희들 잘못이야. 왜 우리 말을 안 들은 거야? 너희는 그저 이기려고만 했잖아.
당연히 그래야 한 거 아니야? 그래서 경기를 한 거고.
그래, 우린 우리 지구를 파괴한다는 협박 때문에 한 거야.
계획을 세울 때까지 시간을 벌려고 그래서 한 거야.
우리보다 고상한 이유였네.
어느 쪽에 더 명분이 있는지는 지금 중요하지 않아. 맞아. 우리 친구 레이븐이 지금 곤경에
뭐 하세요?
머리 풀고 있는데요.
처했어. 이제부터 우리는 힘을 합쳐야 해.
머리 풀어서 이 모양으로 똑같이 해서 쉬려고요.
우린 쟤들 도움 필요 없어. 안 그래?
답이 없는 애들 같아.
믿음이 안 가? 그래, 너희들이 최고다 이거지? 키도 크고 진지하고 타의 모범이 되고 남들이 알아주고 손 크기도 평균이고.
내가 더 나은 리더라고 인정해주는 거야?
네, 알겠습니다.
좋아, 우리도 너희 필요 없어. 안 그래? 우리 팀?
너무 높아.
글쎄, 필요할지도 몰라.
그래, 같이 해.
네, 이번 한 번이라도 리더 좀 따르면 안 되냐?
리더? 그건 아니잖아.
그래, 나한테 너란 녀석은 쿨한 삼촌이야.
<laughs>
쿨한 척하네.
아이고, 바퀴가 난리
동전 주웠다.
우리 나이는 동갑이잖아.
났네, 난리 났어.
정말? 와, 진짜 고생 많이 했구나. 세월을 이 얼굴에 직통으로 맞았어.
대단한 팀이네.
그만해! 우리가 많이 다르다 해도 두 팀이 무조건 힘을 합쳐야 해. 노래를 통해서 우리 의견을 확실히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아. 우린 아주 달라 비슷한 것 같지만 넌 저렴해 보여. 크기도 짧아. 하지만 매력은 100가지도 넘는 것 같은데 뭐가 문제인지 나도 모르겠어. 너희 슬프고 어두워 별로야. 너희들 보다가 잠들겠어. 근데 직감으론 한방 있어 보여. 그러니 서로에 대한 비호감은 잊어.
너는 크고 세고 나보다 잘났어. 당장 저리 가.
입냄새나.
자, 다들 싸우지 마. 협력은 꼭 필요하니까 우리 함께.
헤이! 우린 틴 타이탄. 우린 틴 타이탄. 우린 틴 타이탄. 우린 틴 타이탄.
이제는 보여 네 안에 가득한 장비들 햄버거 피자 만들어 조각도 내줄게. 나쁘지는 않아. 우리 아빠들을 탓해볼까. 우린 반 로봇 친구들.
내가 노래하면 여자들은 빠져들지. 나이테라는 죽었어. 나도 걱정돼.
계속 미워하고 싶지만 그럴 이유가 없어. 잘 나가는 미니 타이탄 어이가 없어. 한 팀으로 한 방! 해야 한다면 해.
지금 우린 함께해. 우린 틴타이탄. 우린 틴타이탄. 우린 틴타이탄. 우린 틴타이탄.
싸워 뭐해. 그래봤자 불만 커져. 힘도 뚜기도 능력도 같은 우리. 결국 우리는 다 같은 틴 타이탄.
우린 틴타이탄. 우린 틴타이탄. 우린 틴타이탄. 우린 틴타이탄.
아,
좋아, 팀워크를 잘 다졌으니까 레이븐을 구하러 가자. 당장!
그래야지. 타이탄 출동!
아프시면 말씀하세요.
너희들은 갈 거야 말 거야?
어디로? 작전은 뭔데? 작전? 일단 가자!
일단 어디로 가는데?
너희들은 무작정 위로 손을 뻗더니 여기서 나가버렸어.
우린 늘 그렇게 해.
그렇게 하니까 이런 사달이 생기지. 봐, 트라이곤이 친구들을 잡아갔어. 다차원 원로 고군지 뭔지로. 하지만 우린 위치도 모르고 추적할 방법도 없어. 그러니 계획을 세워야지. 우리는 가면서 계획을 세워. 매번 그랬지.
그랬나?
글쎄,
아마도. 그럼 우리가 각자 사방으로 흩어져서 찾아보는 건 어때? 큰 로빈의 말도 일리가 있어 보여.
이번엔 망치면 안 돼. 레이븐 목숨이 달렸어.
그럼 이쪽 로빈에게 기회를 줘보자. 훤칠한 키만큼 똑똑하게 머리를 써서 계획을 세우라고.
<laughs> 걱정 마.
맞습니다, 다은성님. 기다리세요. 됐다. 됐어요.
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 빨리 빨리. 자, 해드릴게요.
뭐?
기다리세요. 웃지 말고요. 머리 다칠 수도 있어요.
사과머리 하라고요? 다 들었거든요. <laughs> 뭐 하십니까? 다 보이거든요. 이게 거울이야?
아, 머리숱이 너무 많으시네.
아파, 아파.
<laughs>
아, 저 다시 왔는데요.
아, 그래요?
뭐를 물어볼 게 있어서 그래요. 내일은 언제 오픈하시나요?
내일은
쉬는 날.
아니, 오전 10시요.
네, 알겠습니다. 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히 가세요 아닌가요?
아, 안녕히 가세요. 아니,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잠깐. 아이.
자, 오세요. 앉으세요. 자, 누우실까요?
<laughs>
아니, 누우셔야 돼요.
아, 싫어.
아기 손님.
알겠어요, 누우지 마세요.
나,
아, 잠시만요. TV 좀 끌게요.
아니요.
뭐 했어요?
아, 아무것도 안 했어요.
물 맞췄어?
요? 물 묻혔냐고요?
대머리 되고 있어?
아기 손님이라 반말을 안 해, 아직. 그럴 수도 있지 뭐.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아파.
자, 이제 묶을 거예요.
네.
가자.
잠깐만.
귀엽네요. 안녕히 가세요. 오늘도 힘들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그럼 안녕.